포천농협은 십칠일 오전 열 시 신읍동 농산물 공판장에서 관내 유국, 국가유공자 및 칠십오 세 이상 종합원 약 육백여 명을 초빙해 문화공연을 성대하게 치렀습니다. 농업인 행복버스 사업이라 불리는 이 행사는 포천농협이 호국의 달을 맞이해 나라를 위해 희생한 관내 유공자와 원로 조합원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달하는 데 의미가 있는 행사입니다.
강건한 모습을 뵈니 더욱 반갑습니다.
십칠일부터 이틀 동안 펼쳐지는 이 행사는 특별히 최원병 농협중앙회장이 참석해 호국의 의미를 각별히 되새겼으며 서장원 시장을 포함 내빈 약 오십여 명이 대거 참여해 깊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십팔일에는 고려대 의료진이 농협 삼 층에서 무료검진 서비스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이 밖에도 포천농협은 불우이웃을 위한 이천오백만 원 상당의 물품을 포천시에 기증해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기회를 마련했으며 기념식 후에는 평양예술단의 문화공연이 이어져 약 두 시간에 걸쳐 진행이 됐습니다. 이상 포천신문 성기철 기자였습니다.
동포 여러분, 형제 여러분, 이.